후보의 발언. 이게 정봉주 후보가 직접 얘기한 건 아니고 박원석 전 의원을 통해서 알려진 발언, 이재명 후보에 대한 아니면 자기가 뭐 최고에 가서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발언, 이런 것들이 전해지면서 논란이 커졌고 정봉주 후보가 어제 또 직접 국회에서 기자회견도 했습니다.
네. 음. 예. 음. 네.
근데 기자회견 내용으로 인해서 또 파장이 더 커지고 있고 이 흐름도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?
저는 그 박원석 전 의원이 왜 쓸데없는 얘기를 해가지고 그것도 방송에서 왜 이렇게 예, 우리 내부 분란을 일으키는지 저는 그 대단히 부적절한 발언이었다는 얘기를 먼저 하지 않을 수가 없고, 일단 정봉주 후보 같은 경우에는 좀 안타까운 게 이게 발단이 이제 이재명 후보가 다른 후보 최고위원 후보를 밀고 있다.
일단 처음에 네.
이거에 대한 이게 내용의 본질이잖아요. 그럼 기자회견을 하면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, 그죠?
네.
이게 뭐 이게 문제다 또는 이게 뭐 이게 문제다라든지.
사실은 자기가 그러니까 박원석 전 의원이 전한 그 발언 그게 어떤 내용인지 또 거기에 대해서 사실은 많은 국민들은 사과, 해명, 사과 이걸 좀 기대했었는데 그런 얘기가 안 나왔어요.
네. 그 해명을 했어요. 예. 그렇죠. 그와 관련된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 얘기는 없고 갑자기 뜬금없이 무슨 뭐 명팔이 얘기를 하고 뭐 명팔이를 척결하기 위해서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고, 그거 아니잖아요.
예.
그것 때문에 나온 거 아니시잖아요. 처음에 하신 얘기가 있잖아요. 출마 선언할 때 윤석열 탄핵시키고 뭐 등등 이렇게 이재명 대표 대통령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랬잖아요.
네. 그렇죠. 예, 원외에서 진짜 열심히 싸우겠다. 예.
근데 왜 내부를 이렇게 분열을 시키냐고요. 그렇게 해서 안타깝더라고요.
안타깝다.
예.
뭐 과열돼서 뭐 여러 가지로 후보들 입장에서는 뭐 다양한 입장을 표명하고 주장할 수도 있겠지만 어제 기자회견에 대해서 많은 또 당원들, 지지층들은 좀 많이 실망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여러 가지 여론 흐름을 보면.
그러니까 지금 그 사실은 이재명 후보와 관련해 가지고 지금 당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고 이제 차기 유력한 대선 후보로 우리가 지켜야 될 자산이라고 다들 우리 당원들이 생각하고 있는데, 그리고 그 중에서 더 열심히 이제 그거를 위해서 활동했던 그 사람들을 그냥 한순간에 명팔이라는 이름으로 다 그냥 이재명 팔이라는 걸로 다 매도해 버렸으니까 그 사람들이 얼마나 분노하겠습니까?
네. 네. 이 정봉주 후보의 이재명 8위, 이 주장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?
네. 아니, 그러니까 왜 그 얘기를 했는지를 이해가 안 돼요.
이해가 안 되시죠?
이해가 안 되고, 그리고 그분도 그동안 쭉 계속해서 뭐 방송이라든지 평상시에 보면 그 당내에서 이재명 대표가 교육 원장도 시켜줬었잖아요.
네.
그 전국 다니면서 교육도 하고 그래서 그런 행적을 하신 분이 아닌데 왜 갑자기 그런 얘기를 했는지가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
자, 그래서 지금 글쎄요, 이 일주일도 안 남은 이 전당대회, 뭐 서울 지역 하고 전당대회 ARS 투표 포함해가지고 대의원 투표, 그 국민 여론조사까지 이제 공개를 하게 되는데 갑자기 이 흐름이 이 민주당 전당대회 흐름 자체가 바뀌어버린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어떻게 수습해야 될지 참 난감해 보이는 상황입니다. 어떻게 해야 됩니까, 의원님?
그러니까 아니, 그러니까 뭐 본인은 이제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 이재명 팔이하며 실세 노래하는 무리들을 뿌리 뽑겠다라고 했는데 앞에 전제가 뭐냐면 당의 단합을 위해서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
네.
근데 당이 이게 지금 안 맞잖아요. 당이 지금 이것 때문에 분열되고 있고 화가 난 분들이 막 이렇게 페이스북에다 글도 올리고 계속 그러고 있어서 빨리 이렇게 수습을 하지 않으면은 그 본인한테도 이렇게 불리하게 작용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.
네. 네. 그래요. 자, 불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, 자, 그리고 이제 뭐 어쨌든 이제 전당대회가 마무리 국면이니까 다음 주에 의원님 모실 때는 새 지도부가 선출된 상태겠습니다.
네. 예.